안녕하세요. 써니의 영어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디어디에 가다라는 의미를 가진 go to와 make it to의 차이점을 알아볼게요. 먼저 go to는 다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 I go to school every day는 나는 매일 학교에 가라는 평범한 일상을 말해요. 특별한 강조는 없고 뭐 그냥 가는 거예요. 반면 make it to는 조금 다릅니다. 이 표현에는 가는데 성공했다 하는 느낌이 있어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도착했다는 걸 강조하고 싶을 때 사용해요. 예를 들어, I made it to the meeting on time. 회의에 제 시간에 갔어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가는 게 쉽지 않았지만 결국 해냈다는 뉘앙스가 있어요. Can you make it to the party tonight? 이건 오늘 밤 파티에 올수 있어? 라는 말인데, 여기서도 단순히 갈수 있어? "라고 묻는 게 아니라 시간이나 상황이 여의치 않을 텐데 올수 있겠어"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I can't go to the meeting today"는 사실만을 전달하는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 갑자기 중요한 일이 생겼거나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해서 회의에 갈수 없는 경우에 사용됩니다. 주로 상황이 어쩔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상황일 때 쓰는 표현이죠. Are you coming to the meeting today? I can't go to the meeting today. My car broke down. Are you coming to the meeting today? I can't go to the meeting today. My car broke down. 반면 I can't make it to the meeting today는 좀더 부드럽고 미안한 뉘앙스를 담고 있어요. 이 표현은 상황을 해결하려고 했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결국 회의에 참석할 수 없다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상대방에게 아쉬움이나 미안함을 전하고 싶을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정말 큰일이 났거나 화가 나지 않은 이상 현실적으로 회의나 모임에 참석 못 한다고 말할 때에는 대부분 메이킷투를 사용할 겁니다. Are you going to the meeting today? I can't make it to the meeting today. I tried but things are just too hectic. Are you going to the meeting today? I can't make it to the meeting today. I tried but things are just too hectic. 정리하자면, go to는 단순히 간다는 의미이고, make it to는 어려움을 극복해서 가는 걸 표현해요. 만약 가는 게 쉽지 않은 상황을 이야기하고 싶다면, make it to를 사용하면 훨씬 자연스럽게 들릴 거예요. 여러분, I hope you'll be able to make it to your goals in the near future. Thanks very much for watching.